다면체와 회전체 단원에 관한 문제 삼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면체의 꼭지점의 개수를 V개, 모서리의 개수를 E개, 면의 개수를 F개라고 할 때 V 빼기 E 더하기 F는 E가 성립한다고 한다. 사실 이게 원래 유명한 오일러의 공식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것은 정다면체에서는 무조건 다 성립한다라고 할 수 있었죠. 자, 우리 딱 연결 상태가 구모양이다라고 한다면 이 오일러의 공식은 무조건 성립을 합니다. 꼭지점의 개수에서 모서리의 개수를 빼고 여기에 면의 개수를 더하면 항상 그 결과가 이에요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삼 브이 빼기 이 이는 영이고 오 에프 빼기 이 이는 영을 만족시키는 정다면체의 이름을 말하시오라고 했어요. 저 여러분 선생님이 하나 물어볼게요. 어, 정다면체는 이름을 어떻게 정할 수 있을까요? 그죠, 그죠, 그죠. 네네. 우선 다면체라고 한다면 다면체는 면의 개수로 이름이 정해집니다. 사면체 그러면 면이 총 네 개고요. 오면체 그러면 또 면이 다섯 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죠. 자, 아무튼 여기서 이제 정다면체의 이름을 말하세요라고 했어요. 어, 그러면 음, 우선 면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내가 구해야지만 이 정다면체의 이름을 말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우선 주어져 있는 식을 살짝 살펴보았더니 이 식에도 들어있고 이 식에도 들어가 있는 문자 하나가 보입니다. 누구 있죠? 이가 있어요. 그쵸? 사실 우리가 면의 개수를 구하려면 여기서 면은 F여서 내가 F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 자, 우선은 여기서 식 자체에 이라고 하는 문자가 계속 보이니까 그러면 V를 이에 관한 식으로 또 이 F를 이에 관한 식으로 먼저 바꾸어서 그 식 자체를 여기에 대입해서 이의 값을 먼저 구한 후 그 이의 값을 여기에 대입을 해서 F 면의 개수를 구해서 정다면체 이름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첫 번째 요 식에서요. 삼 브이는 이 이다 라고 쓸 수 있고, 자, 따라서 이제 V는 삼분의 이이다 라고 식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식 하나를 첫 번째 식에서 만들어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여기서 그러면 오에프는 이 이가 되고요. 따라서 이제 이 F는 오분의 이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V도 이에 관한 식으로 F도 이에 관한 식으로 짜자잔 이렇게 바꾸었는데 주어져 있는 요 공식 V 빼기 E 플러스 F는 이다 라고 쓰여져 있는 식에 대입을 시켜볼게요. 문자가 너무 많아서 이 상태에선 더 이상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거든요. 자, 그러면 V 자리에 삼분의 이, 이를 대입하고 여기 있는 그대로, 자, 이제 F 대신에 오분의 이, 이를 대입해요. 자, 이것이 이래요. 자, 분모가 다르네요. 통분하겠습니다. 자, 십오로 통분을 하면 십이 빼기 십오, 이, 자, 더하기 육, 이.
자, 이것이 바로 여기는 그대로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봤더니요. 지금 분자 부분을 우리 계산을 해보면 이, 지금 하나 남아요. 그죠? 왜냐하면 이렇게 더하면 십육인데 십육에서 십오를 빼면 일이 남으니까. 자, 그래서 십오분의 이가 이가 되고요. 자, 따라서 양변에 십오를 곱해버리면 이가 삼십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모서리가 삼십이네. 모서리가 삼십 개야. 이건데 우리 정다면체 이름은 뭘 알아야 된다고요? 면. 그럼 면의 개수가 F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이 자리에 삼십을 대입해서 면의 개수를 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F는 오분의 이 곱하기 삼십. 자, 오, 일은 오, 오, 육에 삼십, 십이. 자, 따라서 F가 십이. 즉, 면의 개수가 열두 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정다면체 이름은요, 바로 정 십이 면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